네, 이른바 봉침 사건이 다시 언론을 통해 조명이 되고 있죠. 하지만 새로운 사실은 나오지 않고요. 공회전 상태에 머물고 있는데, 이런 와중에 전주시는 봉침 사건에 대해 각종 의혹을 제기한 소설가 공지영 씨에 대해서 명예훼손으로 고발할 것을 예고했습니다. 전주시가 공 작가를 고발하는 이유, 백순기 복지환경국장 연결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죠. 어, 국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백순기입니다.
네, 자, 봉침 사건, 이게 이제 장애인 주간보호시설을 운영하는 이모 씨가 이제, 어, 이모 씨와 관련된 사건이어서 보건환경국에서 관련 문제, 예, 주관하고 계시는 거죠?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어제 직접 고발하겠다는 입장도 직접 밝히신 거고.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근데 명예훼손으로 공 작가를 고발하시겠다고 밝혔는데, 이 누구의 명예가 어떻게 훼손됐다는 건가요?
음, 그 명예훼손 부분에 대해서는 공지영 씨가 지금 대한민국에서 그 영향력 있는 큰 작가지, 작가지 않습니까? 천사미소 주간보호센터 설치 신고 수리하고 관련 소, 행정소송 전반적인 과정에 있어서 전주시, 저, 시 공무원들의 마치 특혜나 비호를 한 것처럼 본인의 페이스북이나 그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허위사실을 유포를 했고요. 어, 업무 담당자들의 명예를 훼손을 시켰습니다. 그 구체적인 예로 들면은 전주시가 소송에서 고의로 져주기로 했다. 시설 설치 시 특혜를 주었다. 이건 저 이천십일 년도 이월 십팔일 날 시설 설치 신고 수리 내용이고요. 어, 십육 년 사월 십구일 날 그 민원을 제기했음에도 불구하고 행정이 공적인 처리를 단 한 번도 하지 않았다. 또 전주시는 사건을 은폐하다 못해 공범안이 더 적극적인 주범이 되어가는 듯하다는 등 전주시의 행정을 담당하고 있는 공무원들의 명예를 심각하게 훼손했다고 보고요.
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공지영 작가는 전주 시민이 아닙니다. 최근에 삼월 이십사일에 그 페이스, 저, 페이스북의 내용을 보면 여기 이게 도시가 맞나요? 죄송합니다만 한심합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한국생산성본부의 도시경쟁력 평가에서 아, 전국 십 단 일 위도 하고 가고 싶은 도시 아시아에서 삼 위라는 음, 전주라는 도시를 유명 작가면 그렇게 아무렇게나 아, 전주를 평가해도 되는지 묻고 싶고요.
네.
전주라는 도시에 자부심을 갖고 살고 있는 전주 시민들을 어, 심각하게 모욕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반드시 사과하고 책임을 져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법리적인 부분 좀 살펴볼게요. 일단 명예훼손이라고 하는 게 이게 피해자가 특정돼야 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이 명예훼손으로, 명예훼손을 당했다라고 하는 그 피해자, 이게 지금 누구인 거예요?
예.
업무 담당자입니까? 아니면 전주시청 공무원 전체입니까? 아니면 전주시민입니까?
전주시청 공무원도 해당이 되고요.
네.
전주시민도 해당이 됩니다.
전주시민도 되고,
전주시청 공무원, 지금 이런 행정처리 업무에 대해서는 전주시청 공무원들이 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전주시청 공무원들이 마치 뭐 부당한 부도덕하게 행정을 한다, 했다든지 그런 식으로 지금 매도를 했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고발을 하는 것이고요.
네.
고발 주체는 어, 지자체는 그 할 수 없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음, 그 담당 업무를 총괄하는 저, 어, 저 복지환경국장인 저하고 어, 그 다음에 생활복지과장 음, 명의로 해서 어, 고발을 합니다.
네. 지금 다시 좀 확인 좀 해볼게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고소가 아니고 고발이신 거죠?
예, 고발입니다.
그러니까 당사자가 한 고소가 아니라 지금 제삼자로서 고발하겠다 이런 말씀이시고요.
예, 예.
그러니까 복지환경국장이나 생활복지과장은 명예훼손을 당한 피해자가 아니다 이런 말씀이시고, 피해를 당한 대상은 전주시민과 전주시청 공무원 전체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앞서 제가 명예훼손 법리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게 집단 표시에 의한 명예훼손에서 피해자가 특정이 좀 안 되거든요. 그러면 이건 소송 자체가 성립이 안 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예, 그, 저도 이제 그 법리에 대해서는 좀 자문을 받아서 좀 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네, 그 법리 해석에 대해서는 음, 정확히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고소라는 거는 당사자 간에 하는 사항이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고발, 고발이라는 것은 제삼자가, 아, 삼자가 죄를 묻겠다는 것이고, 그렇다고 보면 지금 저희도 어, 당사자가 될 수도 있지만, 어찌 보면 저는 이제 그 전에 행정 업무를 그, 이 업무를 담당하진 않았지만 제가 여기 와서 어, 보고를 받고 총괄적으로 검토해본 결과 이건 말이 안 되는 소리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 제삼자로서 어, 고발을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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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제가 이걸 왜 여쭙냐면 명예훼손으로 실제 공지영 씨를 처벌하게 하거나 이렇게 법적으로 처리하시고 싶으시면 실제 피해를 당했다고 생각되는 업무 담당자나 뭐 거기에 국장님도 포함될 수 있고요.
예.
고발하시는 분들.
예, 저도 포함됩니다. 예.
네, 그 피해자를 특정을 해서 그분들이 직접 고소하시는 것이 효과적이지 않냐. 오히려 피해자도 특정되지 않는 두리뭉실한 전주시민, 전주시청 공무원 전체 이렇게 된다 보면 이게 법적인 처리라기보다는 정치적 처리 아니냐 이런 의구심을 갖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쭤보는 거예요.
정치적 처리라고 어, 보면 좀 오산이라고 좀 생각, 생각되는 것이요. 이 내용 자체가 지금 공지영 작가님이 말씀하시는 내용 자체가 전주시청에서 일을 하는 공무원들에 대해서 폄하하는 발언을 많이 하고 부도덕한 사람으로 매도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를 포함해서 모든 공무원들이 해당이 되지만 우선 저하고 업무를 담당하는 총괄하는 저하고 담당 과장하고 해서 명예, 저 명예훼손을 고발, 고발하는 겁니다.
네. 아니, 그러니까 피해자 특정을 해야 되니까요.
네.
그래서 차라리 피해를 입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구체적으로 명예훼손 소송을 제기하는 것이 법적 처벌을 위해서 명확한데 구태여 이런 방식을 쓰는 게 이유가 어디 있을까?
네.
이걸 엿듣는 거예요.
음, 이런 부분은 이제 전체적으로 전주시청 공무원 연명으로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지만, 음, 그렇게 되면 시간적 소요도 있고, 음, 그, 우리가 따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우선 그 복지환경국장인 저하고 생활복지과장 명의로 해서, 어, 법률적 자문을 받고 변호사 자문을 받아서, 어, 시행을 하는 겁니다.
네. 네. 혹시 그 명예훼손 소송할 때 지금 김승수 시장님하고도 상의를 하셨어요?
아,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상의를 한 적이 없습니다.
상의를 한 적이 없으세요?
예, 오늘 그 문안을 작성을 해서, 어, 여기서 법률적 그 검토만 받아가지고 바로 시행을 했기 때문에, 어, 시장님이 내용 자체는 잘 모릅니다.
네.
고발한다는 내용은 아시지만은 내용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근데 당연히 상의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공무원 부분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어, 또 지금 공지영 작가님이 얘기하는, 저, 얘기하는 것이, 그, 이, 저, 행정 처리하는데 전, 저, 전주시청 공무원하고, 공무원들하고 정치하고 자꾸 연관시키려는 발언이 있는 것 같은데, 우리가 그 정치와 연관된 부분에 대해서는, 어, 저, 저, 얘기한다는 것은 적절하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말씀을 안 드렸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제 이 그 공지영 작가도 그렇고 이 전주시 행정을 문제 삼는 것 중에 하나는 지금 그 해당 시설이 분명히 문제가 있었던 거잖아요.
예, 문제가 있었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시설을 운영 중에 있는 거잖아요.
시설을 운영 중에 있기는 한데요.
네.
이제 십칠 년 시월 십팔 일 날 그 직권 취소를 했습니다. 그 장애인들에 대한 전원 조치도 다 끝냈고, 그에 대해서 이제 행정 소송을 걸어왔기 때문에, 에, 집행정지까지 같이 걸었기 때문에 집행정지가 인용이 됐습니다.
네. 네. 음.
인용이 됨으로써 우리가 운영을 재개해 준 게 아니고 자체 운영을 재개를 했습니다.
네.
이런 부분에서 지금 본안 소송은 아직 진행이 되지 않았지만은, 음, 집행정지 인용에 대해서 우리가 저 전주시에서 즉시, 에, 그 항고를 한 상태고요.
네.
음, 그 즉, 그 뒤, 이후로 보조금을, 어, 지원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 지금 그러면 그 항고한 내용에 대해서는 언제쯤 판결이 나옵니까?
이제 조만간 그 판결이 나올 거라고 지금 생, 그 연락을 받았습니다만 아직, 아직은 그,
네. 그 결과에 대해서도 예상하기 어려우시고.
예, 예.
네.
어차피 지금 이 저기 집행정지라는 것이 그
본안소송 결과는 아니에요. 네, 뭐 그 부분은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판결까지만 위한 것이기 때문에, 예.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좀 의혹도 제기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요. 앞으로 좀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이것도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전주시 백순기 복지환경국장이었습니다.